네, 할렐루야. 오늘도 설교 어, 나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 오셨을 때 정말 이 세상은 뒤죽박죽이었죠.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아, 정말 뒤엉켜 있는 역사 속에서 예수님이 오셨고요. 또 개인적인 우리의 삶도 뒤엉켜져 있죠. 어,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은 거기에 마리아 이외에 네 명의 여자들이 나오는데 모두가 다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못했던 분들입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그 뒤엉켜져 있는 분들인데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니까 여기에는 깊은 뜻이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오늘 저는 다말을 먼저 살펴봤습니다. 다말은 유다가 시아버지인데 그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에서 아이를 낳았으니까 이거 뭐 지금 생각해봐도 어, 비정상적인 일인데 어떻게 이런 사람이 족보에 들어왔을까? 여기에는 어떤 뜻이 있을까? <clears throat> 이 다말의 뒤엉킨 삶은 창세기 삼십팔 장에 잘 기록되고 있어요. 유다는 아들이 엘과 오난과 셀라 세 아들이 있었는데 다말은 첫째 아들 엘의 부인이었죠. 근데 엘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일찍 죽죠. 그러니까 시형제 결혼제도가 이제 있어서 시동생인 오난이 다말과 결혼을 해서 그 형의 대를 이어야만 했어요. 그런데 오난이 생각해 보니까 이건 정말 손해보는 일이에요. 결혼도 형수랑 해야 된다는 거. 지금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그게 관습처럼 돼 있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없는 일이었죠. 그런데 해서 아들을 낳아봤자 아들이 자기 아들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아들이 성장하면 형의 재산도 다 물려받으니까 오난은 어, 형수와 동침은 했지만, 결혼해서 동침은 했지만은 이제 설정을 바닥에다 하는 거죠. 그게 이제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또 죄가 돼서 그도 죽어요. 그러니까 유다의 두 아들이 죽으니까 유다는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겠죠. 물론 다말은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어, 이제 아들 하나 남았는데 그 아들마저 며느리 다말에게 주면 또 어찌 될지 모르니까 이제 유다가 다말을 어, 셀라, 셋째 막내가 클 때까지, 장성할 때까지 친정에 가 있으라. 그리고 친정에 보냅니다. 하지만 유대의 속삼, 속삼은 무엇이었냐면은 그것으로 이제 며느리 다말을 볼 생각을 하지 않은 거죠.
다말은 집에 가서 기다리는데 어, 시동생이 십 대 중반이 되면 이제 자기와 혼인을 해야 되는데 그런, 그런 나이가 됐는데도 연락이 없어요. 그러자 어, 그 유다가 양털 깎는 축제가 딤나에 있는데 <clears throat> 거기에 참석한다는 이야기를 듣죠. 어, 근데 어, 그 양털을 깎는 그 딤나는 그곳은 음, 바로 다말의 고향이었고 친정이 있는 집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어, 다말이 좀 기다렸을 거예요. 그러나 유다는 이미 마음을 접었기 때문에 거기 가서도 연락을 하지 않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 어, 다말에게 그 시아버지가 거기 왔다 소식을 전해주니까 곰곰이 생각하던 다말이 결단 내리죠. 왜냐하면 이것은 이제 좋은 대화로서는 해결이 안 된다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과부의 옷을 벗고 노을로 얼굴을 가리고 창녀로 변신해가지고 음, 이제 어, 그 딤나의 에나임 문이라는 곳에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유다를 기다리죠. 유다는 그 자기 며느리인지도 모르고 창녀인 줄 알고 이제 하룻밤을 잤는데 그때 어, 가지고 있는 것이 없으니까 담보물을 맡깁니다. 도장과 끈과 지팡이죠. 어, 그리고 이제 하룻밤으로 끝났는데 집에 다 돌아왔죠. 돌아왔는데 어, 놀라운 것은 다말이 임신을 한 거죠. 하나님께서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어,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삼 개월쯤 지났을 때에 이제 어, 유다에게 소문이 들어오는데 자기 며느리 다말이 창녀 노릇을 했고 그래서 임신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아무리 어, 친정집에 있어도 결혼한 이상 자기 며느리니까 자기 가문의 큰 명예를 더럽혔다. 그래서 율법대로 이제 불러서 화형에 처하려고 불러 어, 드리죠. 그때 화형장으로 가면서 어, 다말이 보여준 게 있어요. 바로 담보물. 그래서 그것을 자기 시아버지에게 건네주었는데 유다가 딱 보니까 자기 거예요. 자기 목걸이 도장, 그 다음에 지팡이. 그 순간 유다는 큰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자기가 창녀인 줄 알고 관계했던 여인이 며느리였다. 정말 심각한 문제죠. 그리고 임신까지 했다. 그러면 그 임신한 아이가 자기 아들 아닙니까? 정말 비참한 일이 벌어진 거죠. 근데 감사한 것은 유다가 그 일을 보니까 이것은 정말 다말의 잘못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다말은 자기 남편의 대를 이어주려고 여성으로서의 가져야 될 자존심과 명예 다 버려서 창녀처럼 변장을 했고, 그리고 죽을 줄 알면서도 화형에 처할 줄 알면서도 어, 자기와 관계를 맺었으니까 며느리는 오히려 생명을 바쳐 남편의 대를 이으려고 했는데 자신은 셀라 하나를 보호하려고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했던 것들이 정말 유다에게 큰 부끄러움이었어요. 그래서 유다가 네가 옳다 인정을 하고 이제 다말을 살려주죠. 그래서 다말이 이제 두 아들을 낳는데 바로 세라와 베레스였어요. 베레스가 장자가 돼서 이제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게 된 이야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뭘 보시나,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은 작은 그 도덕적 잣대를 가지고 막 유다도 그렇고 다말도 그렇고 전부 이제 죄인 취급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들의 흉어물을 덮어버리고 그 다말의 중심을 보신 거죠. 자기의 생명을 다 들여서 자기 남편을 위해 헌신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유사한 삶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다말을 예수의 족보에 올려놓고 그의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게 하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다 그래도 다말처럼 뒤엉켜지는 것은 아닐 거예요. 다말은 자기의 삶을 운명처럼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저항하면서 자기의 인생을 개척해 나간 것을 보잖아요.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기쁘게 보신 거죠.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쉽게 마음 접지 마세요. 좌절하거나 우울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도 일어섭시다. 다말처럼 정말 내가 내 몸을 드린다면 어찌 주님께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성탄절에 우리가 한 해를 결산하고 새해를 준비한 그런 달이잖아요. 다말에게서 그런 도전을 배우고 믿음을 배웁니다. 여러분, 다말처럼 십이월을 잘 준비해서 내년도에 정말 많은 간증과 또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